기획자에게 직접 듣는 교육 콘텐츠 맞춤 코스인데요. 오늘 선생님들께 이제 소개할 교육 콘텐츠 맞춤 코스는 총 5가지 코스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코스는 온라인 서점 베스트 top 4이고요. 두 번째 코스는 고교학점제 완벽 대비 콘텐츠 코스입니다. 세 번째는 학생부 종합전형 완벽 대비 콘텐츠 코스. 네 번째는 진로 탐색 올인원 워크북과 활동지 코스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 코스 5는 교육 트렌드 모야 콘텐츠로 알아보기입니다. 세 번째는 학생부 종합전형 완벽 대비 콘텐츠 코스.
안녕하세요. <laughs> 학생부 종합전형 완벽대비 콘텐츠를 소개해드릴 최미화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모야컴퍼니에서 콘텐츠 기획과 영상 기획 편집, 그리고 모야컴퍼니 인스타그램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코스니까 일단 간단하게 뭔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선생님들 모두 대부분이 알고 계실 테지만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해 나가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개인의 적성, 소질, 잠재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이제 전형이죠. 수시 전형 중에서는 교과 성적 위주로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 다음으로 많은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이고요. 내신 성적, 생기부 내용, 자소서, 면접, 평가 요소가 매우 다양하고 또 정성적 평가가 주가 되기 때문에 학생들은 물론이고 선생님들도 구체적인 가이드를 잡기가 힘들 거입니다. 또 이제 초임이신 선생님들은 가닥을 잡는 것 자체가 매우 까다로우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모야에서 준비한 학종 완벽 대비 콘텐츠 오늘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학생부 바이블 시리즈입니다. AKA 학종계의 백과사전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고서인데요. 정말 없는 정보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문, 사회, 자연, 공학, 의학, 예체능, 교육 이렇게 총 7개의 계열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학종계 백과사전답게 학종에 필요한 모든 지식을 압축하여서 각 계열별로 자세히 안내하고 있는 가이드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20명의 현직 선생님들께서 저자로 참여하셨고요. 계열별로 상이하게 또 각 교과군의 교사와 진로 전담 교사가 원팀이 되어서 집필을 하였습니다. 최근 학생부 기재 항목이 축소가 되면서 학생들이 한정된 항목 안에서 자신의 소질이나 잠재력을 드러내야 하는 상황이죠. 따라서 저희는 이제 저학년 때부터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학생부 관리의 필요성이 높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학생과 지도교사 모두를 위한 올인원 학생부 가이드북으로 나온 책이 바로 이 학생부 바이블 시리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책의 구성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총 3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선 파트 1에서 계열 탐색부터 시작을 합니다. 희망 진로에 대한 큰 그림을 먼저 살펴보고 그에 맞는 계열별 맞춤 학생부 관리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파트 3에서는 계열별 관련 학과 로드맵과 직업 로드맵을 수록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희망 진로 탐색까지 구체적으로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목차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공학 계열의 목차인데요. 계열별로 목차나 세부 내용이 조금씩 다른데 그 이유는 이제 계열별로 더 집중해야 할 내용이나 이제 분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가면 이제 기획이나 편집 측면에서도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었겠지만 저자와 편집자가 한 몸이 되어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제 꼭 필요한 정보를 담겠다는 일념이 들어간 그 공들인 도서라는 점까지 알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장 반응이 좋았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계열별 추천 활동과 생기부 예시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저희 자동 봉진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율, 동아리, 봉사, 진로 활동 추천 리스트와 그 각 활동의 기재 예시, 팁까지 함께 제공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교과세특 기재 예시도 국영수 사과 교과군별로 있고 행동 특성이나 종합 의견까지 이렇게 풍부한 예시를 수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로활동 기재를 한다고 쳐볼게요. 진로활동 기재, 무엇을 어떻게 기재하는지 그 요령을 설명하는 꼭지가 있겠고요. 체험활동도 기재를 할 수 있는 활동이 있고 없는 활동이 있듯이 이렇게 세세하지만 꼭 필요한 부분까지 당연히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대학에서 이제 또 진로활동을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 그리고 실제 대학별 평가 사례까지 꼼꼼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학생을 위한 진로활동 꿀팁까지 있는데요. 이제 학생들도 목표하는 학과에 맞춰서 속속 골라서 벤치마킹을 해볼 수 있겠죠. 저희 함께 공학계열 교과세특 기재 예시도 한 문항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통공학과에 진학한 학생의 교과세특 예시인데요. 진로 관련 엽서쓰기 활동에서 교통공학 기술자에게 수도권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는 글을 작성했다. 이제 수도권 내 출퇴근 교통 문제를 이용자 관점에서 유형화할 필요성이 있음을 제시했다. 해결 방안으로 이제 세계 각국의 ICT 기반 사례를 소개하고 도시별 솔루션을 강조하였다. 그래서 요렇게 장점이 있는 학생이다. 이렇게 실생활의 문제점을 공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해결한 짜임새 있는 세특 예시가 정말 그 활동마다 기재되어 있다고 하니 당연히 활용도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 포인트는 말씀드렸다시피 올인원이다라는 점인데요. 학종 전형 생기부뿐만 아니고 내가 이 계열에 적합한 적성이나 흥미를 갖추었나 하는 계열 탐색, 그리고 진출 방법, 관련 직업이 모두 담겨있는 학과 직업 탐색까지 할 수 있으니 이 책 한 권으로 진로 진학 고민 모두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은 학교생활 방향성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요. 교사는 이런 학생의 지도를 위한 로드맵을 get할 수 있다는 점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학종 코스의 마지막 도서는 자소서 레시피라는 도서인데요. 한마디로 실제 합격 자소서를 바탕으로 풀어낸 자소서 노하우를 수록한 책입니다. 이 책이 출간되면서 여러 의문점도 함께 제시가 되었는데요. 첫째, 웬 입시 컨설팅 회사? 공교육 위주 아니었나? 둘째, 입시 컨설팅 회사의 노하우를 책으로 낸다? 영업비밀 노출 아닌가? 셋째, 자소서 곧 폐지된다는데 이 시점에 자소서 책을 낸다? 감이 좀 떨어졌나? 이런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있었는데요. 관련해서 배경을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수시 레시피라는 기업은 코로나 이전부터 국내 최초로 1대1 온라인 화상 입시 컨설팅을 시작한 회사였습니다. 이제 수도권에 비해서 교육 환경이 열악한 지방권이나 도서 산간 지역의 학생들도 양질의 컨설팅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마음에서 출발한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제 이런 수시 레시피의 교육 이념과 기업 가치가 저희 모야, 캠토와도 잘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협업을 하게 되었고, 또 자소서가 이제 2022년 올해를 기점으로 내년부터 폐지가 된다는 소식을 선생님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고3, 올해 고3 학생들에게는 꼭 필요한 콘텐츠다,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정보다라는 마음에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올해도 자소서 시즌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 시청하고 계신 선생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소서 레시피 이어서 설명드리면 수시 레시피의 김진우 대표와 입시 전문 컨설턴트 3명이 저자로 참여하였고요. 누구나 이 책 한 권만 읽으면 컨설팅 받은 것처럼 느낄 수 있도록 모든 노하우를 전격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목차는 심플한데요. 자소서에 바뀐 문항 정보와 문항별 핵심이 파트 1에 수록되어 있고요. 파트 2에는 총 8명의 합격 자소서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다양한 케이스가 있는데요. 총 6개 계열의 1등급부터 5등급까지, 그리고 특성화고 케이스까지 다양한 학생들의 사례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생기부 관련 핵심 포인트부터 문항별 베스트 활동 신청 팁, 그리고 콘티 작성법까지 그 과정이 무척 자세히 담겨 있는데요.
책의 내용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생기부에서 어떤 활동을 베스트 키워드로 뽑아냈는지, 스토리텔링은 어떤 식으로 구성하는지 이런 과정들을 차근차근 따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상황과 굳이 100% 일치하지 않더라도 좋은 자소서를 쓰는 메커니즘을 체득할 수 있다. 이런 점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최종본도 수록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오늘 학생부 종합전형 콘텐츠로 총 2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이제 망망대 진학 정보 속에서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지 막막하셨을 선생님들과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열심히 공들여 만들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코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미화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